삼일운동은 우리가 앞으로 백 년을 살아가는 또 다른 힘이라고 하신 말씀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뮤지컬 배우 정승환님과 정승민님의 기념 공연이 있겠습니다. 화성시 출신인 두 남매는 시가 배출한 자랑스러운 청년 예술가입니다. 들려드릴 곡은 어려울 때마다 대한민국의 위로가 되어준 노래 상록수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땀 흘리리라.
땀 흘리리라.
깨우치리라.
깨우치리라.
거칠은 들판에 솔잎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위로를 전한 따뜻한 무대였습니다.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끝까지 맘껏 푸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너무나도 가슴이 아련해지는 노랫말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나라를 우리에게 물려주시기 위해 불꽃처럼 승화하신 순국선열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험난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겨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백이 주년 삼일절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오늘 기념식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